안녕하세요, DAO world입니다. 오늘 새벽에 미 백악관에서 디지털 자산 서밋 행사가 열렸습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과 재무부 장관, 상무부 장관, 그리고 암호화폐와 인공지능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데이비드 삭스, 그리고 유명 여러 crypto 인사들이 참석한 자리가 열렸었고요. 그래서 트럼프 미 대통령의 이번에 행정명령 사인건과 이번 크립토 서밋에서 스피치를 요약을 해보자면은 이 비트코인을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유지를 하면서 가능한 매각하지 않겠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완전 매각 금지는 아니지만 장기 보유 의지를 표명했다라고 보면 되겠고, 추가 비축을 위해서 예산 부담 없는 방안을 모색하겠다, 이제 이런 스탠스를 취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 크립토 서밋의 경우 삼십 분 이내로 매우 짧게 진행이 된 행사였고요. 어떤 구체적인 세부 정책 발표나 논의보다는 트럼프 미 대통령의 비트코인 비축 행정명령에 대한 찬양과 지지 표명 위주로 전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부 미디어를 보면요, 이번 크립토 서밋에서 알맹이는 없었다, 예, 생색내기 행사로 평가가 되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행정명령 서명건과 크립토 서밋 이후에 이 시장의 반응을 보면요, 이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은 크게 환호를 하지 않았고 오히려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거나 횡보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유로는 이번 트럼프가 서명을 한 행정명령은 미국 정부가 범죄 수사 과정에서 압수를 했던 이전의 비트코인 약 이십만 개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 이것을 매각하지 않고 전략적 자산으로 비축하겠다, 보유하겠다라는 방침인 것인데요. 이 정도의 수준은 우리가 이전부터 어느 정도 예상을 해왔던 부분이고요. 하지만 이번에 미국이 정부 예산을 따로 투입을 해서 새로운 비트코인을 구매한다거나 비축량을 늘리겠다라는 구체적인 계획이 포함이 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글과 이 스피치를 보았을 때 이 crypto 시장의 활성화나 비트코인 가격 부양 얘기보다는 좀 더 보수적인 접근을 취했기 때문에 이제 시장에서는 실망 매물이 나온 것이 아닌가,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이벤트를 요약을 해보자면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이번 백악관 크립토 서밋은 암호화폐가 미국 정부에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고 다음 단계로 도약할 수 있는 초석을 마련한 아주 긍정적인 자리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 투자 시장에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급등을 기대했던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이번 행사가 어떤 임팩트를 주지 못한 것은 사실이고, 기대치가 어느 정도 있었던 만큼 그에 비해서 실망감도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었다, 이렇게 요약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비트코인 가격 소폭 하락을 했고요. 팔만 육천 달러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이어 차트를 보시면요, 매물대 형성 라인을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위로는 구만 오천 라인에 강하게 저항 라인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아래로는 팔만 달러 라인에 약하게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 고래 움직임을 보더라도 이번 크립토 서밋을 앞두고 관망 상태를 유지하다가 소폭 이 비트를 매집했던 부분을 다시 시장에 내어놓는 움직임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보면 전날 소폭 상승했던 리플의 엑스알피나 이 카르다노, 에이다, 그리고 수이 등이 소폭 상승을 했었는데요. 그 양만큼 다시 조정을 받은 것을 지금 확인을 할 수 있고요. 다른 주요 코인들은 큰 변동이 없거나 횡보 중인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파이 역시 전날 대비 가격 변화가 없고요. 횡보를 지속하는 모습을 좀 확인할 수 있는데, 파이의 차트를 살펴보면 현재 일 점 팔 달러 부근에서 다소 지루한 횡보를 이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업데이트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의 메인 화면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잠시 읽어드리자면요. 파이 네트워크가 X에서 팔로워 수 사백만을 돌파를 해서 플랫폼에서 가장 큰 블록체인 프로젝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를 가능하게 만든 파이 커뮤니티 모든 분들에게 축하를 전합니다. 오픈 네트워크에서는 파이의 유틸리티, 기능, 소통에 대한 커뮤니티 기여와 참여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반드시 공식 파이 소셜 미디어 계정을 팔로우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안전센터를 눌러서 모든 공식 파이 소통 채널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전센터 웹페이지에 등록되지 않은 채널이나 계정을 신뢰하지 말고요. 사칭 계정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여기 대해서 가끔 언급을 해드렸는데, 이제 X를 보시면은 파이 공식 계정 팔로우 수가 사백만을 돌파를 했고, 이제 도지코인과 비트코인만 넘으면 X에서 가장 큰 팔로우 수를 가진 단일 암호화폐 프로젝트 계정이 되겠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을 넘게 되면 끝판대장으로 바이낸스가 남아있습니다. 바이낸스는 무려 천사백만 이상의 팔로우 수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X 플랫폼 내에서 이 crypto 계정들이 다 의미 있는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특히 많은 분들이 이 도지코인을 단순 밈코인이라고 좀 얕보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지만 실제 일론 머스크의 직접적인 지원을 받고 있는 암호화폐이기도 하고요. X 자체가 일론 머스크의 소셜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 도지와 X는 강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머스크가 이 X의 전 이름이었죠. 트위터일 때 이 트위터를 인수를 한 후 한때 트위터의 로고를 도지코인으로 변경하는 깜짝 이벤트를 만들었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 트럼프 미 대통령의 이 행정부에서 일론 머스크가 정부 효율부의 수장을 맡고 있는데, 자, 흥미롭게도 이 정부 효율부 부서의 약자가 도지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점을 보았을 때 이 모든 걸 우연이라고 보긴 힘들고요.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지속적으로 또 supporting을 해주고 있다, 또는 암묵적으로 지원을 해왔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이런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현재 X 플랫폼에서 도지코인의 팬덤은 매우 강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파이가 도지코인의 팔로워 수에 접근하고 있다라는 점은 파이 커뮤니티가 매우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의 이런 성장세를 고려를 해보았을 때는 조만간 파이가 도지를 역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올해는 도지를 역전을 할 것 같고 내년쯤으로 해서 파이가 이 비트코인과 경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비트코인은 당연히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암호화폐의 최강, 지금 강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이 X에서 파이가 비트코인까지 넘어선다면은, 그리고 그 다음은 바이낸스와 경쟁을 해야 될 텐데요. 아시다시피 바이낸스는 단일 Crypto 프로젝트가 아니죠. 세계 최대 규모의 crypto 플랫폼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파이가 도장 깨기 하듯이 하나둘씩 지금 제쳐나가고 있는데 쉴 틈 없이 성장세를 보여줘 왔고, 그리고 이제 오픈 네트워크가 오픈이 되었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추격하는 속도를 보면은 바이낸스를 잡는 것, 이것도 충분한 가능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 파이스캔에서 매번 유용한 on-chain 데이터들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가 된 부분은 파이코인 보유 수량 지갑의 비율인데요. 예, 직접 개발자에게 컨펌을 받은 부분이고요. 이 수치는 lockup량과 클레임하지 않은 양은 제외를 하였고 지갑에서 사용 가능한 수량 베이스로만 계산이 된 부분입니다. 네, 현재 생태계에서는 천이백만 개가 넘는 파이 지갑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부분은 일 인 일 계정 기준으로 migration이 된 상태입니다. 제일 먼저 예, 전체 비중 팔십삼 퍼센트는요, 영 파이에서 십 파이 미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천이백만 개의 지갑 중 천만 개 이상의 지갑이 십 파이가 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백 퍼센트 lockup을 해놓아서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migration이나 lockup이 해제가 됐는데 아직 클레임을 하지 않은 지갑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실제 어떤 거래를 해서 수량이 정말 없는 지갑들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최근 migration을 받고 있는 지갑 중 신규 유저들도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그런 지갑들의 이 파이량을 보면요, 십 파이가 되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것은 제 migration 분석표에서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비율로 보자면은 지금 대부분의 지갑이 사용 가능 수량이 십 파이 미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십에서 백 파이 사이가 약 팔 퍼센트이고요. 그리고 백 파이에서 천 파이 사이가 약 칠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비율을 다 합쳐보면요, 전체 지갑 중 구십팔 퍼센트 정도가 사용 가능 수량이 천 파이 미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 퍼센트만이 천 파이 이상의 어, 사용 가능 수량을 가지고 있다 라고 우리가 비율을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천 파이 이상부터 만 파이 사이는 일 점 이 퍼센트가 존재하고요. 만 파이에서 십만 파이 사이는 영 점 영사 퍼센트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상에 있는 지갑은 파이 앱의 mainnet 지갑이나 코어팀의 이 파운데이션 지갑, 아니면 엄청난 이 매집 지갑 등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을 보시면요, 이중 가장 큰 고래 지갑은 무엇일까? 이 랭킹이 나오는데요. 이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갑은요, 개인 지갑이 아니고 커뮤니티 채굴 육백오십억 개 파이를 담당하는 이 파운데이션 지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migration 분배를 해주고 나서 오백삼십억 개 정도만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 지갑은 역시 코어팀의 재단 물량을 담당하고 있는 지갑이고요. 백억 개를 담당하고 있는 이 지디피디 지갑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역시 코어팀의 이 migration을 담당하는 지에이엘케이 지갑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도 이 지비 세븐 에이치라는 코어팀의 유동성 풀을 담당하는 지갑인데, 기존에는 오십억 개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는 두 개 지갑으로 나눠서 현재는 사십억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지갑은요, 지비엠제트라는 지갑이고요. 유동성 풀 십억 개를 새로 받은 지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 일부는 케이와이비를 통과를 해서 거래소에게 일부 흘러 들어갔습니다. 아무래도 거래소에 유동성 물량을 제공해주는 그 양으로 쓰이지 않았을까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밸런스를 많이 가지고 있는 지갑은 바로 OKX 거래소 지갑입니다. 약 구천팔백만 개의 파이를 가지고 있고요. 전체 공급량의 약 영 점 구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비트겟 거래소 지갑이 되겠고, 그 다음이 게이트 아이오 거래소 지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지이비티 지갑으로 개인 지갑이 아니고 우리의 migration을 담당해주는 코어팀의 파운데이션 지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텔톡 지갑이 되겠습니다. 텔톡의 mainnet 지갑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이 엠이엑스씨 거래소 지갑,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슈를 잠시 바꿔서 코인게코와 코인마켓캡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게코에서 오늘의 trending crypto 일 위에 오른 코인은 바로 파이가 되겠습니다. 이더리움을 제치고 일 위에 올랐는데요. 그리고 동시적으로 코인마켓캡으로 가보시면요, 가장 많이 방문한 이 crypto 순위 오 위에 올라서 엑스알피를 넘고 탑 파이브에 다시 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분석 사이트 데이터를 통해서 파이가 여전히 암호화폐 시장에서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crypto 중 하나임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국내 파이 매장의 정보를 한눈에 알 수 있는 파이스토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이스토어를 보시면요, 현재까지 오백팔십일 개 매장이 등록이 되어 있고 일 파이의 시세는 약 이천오백구십팔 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월 들어서 총 열 개 매장이 추가적으로 등록이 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현재까지 등록이 된 업체들의 이 카테고리 순위를 보면요, 탑 쓰리를 얘기를 해보자면 가장 많이 등록된 이 카테고리가 외식업, 카페가 가장 높은 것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이 피부, 미용, 이 코스메틱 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건설, 인테리어, 부동산 관련 카테고리가 세 번째로 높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폐쇄형 mainnet에서는 각 매장 대표님들이 자체적으로 파이의 가치를 측정을 하고 결제를 진행을 해왔다면, 이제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이 되고 나서 거래소를 통해서 파이의 공식적인 시세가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기존과는 좀 더 다른 방식으로 결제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좀 더 통일된 시세로 결제가 되겠죠. 이에 따라서 파이 가맹점이 지속적으로 증가할지 혹은 우리가 예측할 수 없었던 여러 장애물로 어떤 정체기를 다시 맞이할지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이 되고 나서 우리가 장점을 얘기를 해본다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기존의 각 매장에서 파이의 가치를 얘기를 할 때 이 매장 대표님들이 주관적인 시선에 따라서 좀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었을 겁니다. 또 현금화가 불가능했었기 때문에 이 지속성에 대한 우려가 매우 큰 편이었고요. 하지만 이번 오픈 네트워크 전환으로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고, 또 반면에 이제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이 되면서 거래소에서 이 파이의 가격이 지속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지속적으로 변동하는 시세는 또 다른 도전 과제가 될 수 있습니다. 내일 당장 파이 가격이 하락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런 경우에는 대표님들이 단기적으로는 파이를 어, 결제로 받았을 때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파이의 성장성을 믿고 결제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 여기가 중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는 파이에 대한 장기적인 신뢰가 필수적인 요소가 되는 것이고요. 이것도 파이 생태계가 점진적으로 함께 성장을 하면서 대표님들이 어느 정도 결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결제의 편리성이 얼마나 개선될지도 중요한 부분인데요. 현재는 거래소에서 제공된 시세에 맞춰서 어떤 계산기를 사용을 해가면서 수동으로 결제가 가능한 상태지만은 좀 더 편안하고 원활한 사용을 위해서는 거래소 앱과 연동된 파이 전용 결제 앱이나 피오에스 시스템이 필수적으로 개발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미 해외에서는 이러한 시스템이 하나 둘씩 준비가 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모든 부분이 함께 조금씩 성장을 해야 국내에서나 해외에서도 파이스토어가 지속적으로 늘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